안녕하세요. 하늘에서 먼저 보는 부동산 드론 날리는 여자 가온부동산 박소영입니다. 나라부동산의 상호가 가온부동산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진도교와 구기자의 고장 진도에 위치한 바닷가 마을 토지입니다. 토지 소재지는 전남 진도군 군내면이며 토지의 지목은 임야 모두 4필지이며 임야이지만 필지별 구옥이 각각 있습니다. 4필지 합계 면적 846제곱미터 256평이며 별도로 매매하는 모양 좋은 밭 450평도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 지구는 계획관리지역이며 4필지 중 한 필지에는 건축물 대장도 있습니다. 4필지 일괄 매매하며 건축물은 철거가 필요해 보입니다. 먼저 토지 현장 보시고 이어서 드론 영상으로 진입로와 아름다운 바다 모습, 아담한 마을 모습 보시면서 설명 계속 드리겠습니다. 바로 앞에 방파제고요. 이 건축물까지입니다. 뒷모습을 보기 위해 뒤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무너졌습니다. 이 필지만 건축물 대장이 있습니다. 이 집과 이 집, 그리고 임시로 살고 계시는 집이고요. 멀리 보이는 집까지입니다. 바로 집 앞이 바닷가입니다. 매물의 위치는 해남 우수영을 지나 진도대교에서 약 5.5km, 진도군청 약 10km, 새로 조성되어지고 있는 진도군 내 일반 산업단지는 직선거리 약 2.75km 떨어진 곳입니다. 별도로 매매하는 밭 450평입니다. 마을 앞까지 도로 잘 연결되어져 있고요. 아늑한 바닷가 마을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은 지번마다 한 채씩 존재해 있긴 하지만 대장은 한 필지만 있고요. 한 곳 거주 가능한 곳은 현재 잠시 거주하시는 분이 계시지만 매매 시 명도 가능하고요. 지금 부셔져 보이는 건물은 아닙니다. 집 앞 낚시가 꿈이신 분들이 현 건물을 멸실하시고 신축하셔서 주말주택이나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 따로 판매하는 450평 반듯한 맹지 황토밭이 있어서 귀농하시는 분이 같이 구매해 경영체 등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바닷가 마을입니다. 오늘 보시고 계시는 매물 전남 진도군 군내면 집터 256평의 매매가는 1억 500만 원입니다. 밭 450평은 별도 매매 문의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지만 현장 임장은 필수입니다. 소중한 내 재산을 사고 파는 일 신중한 결정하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보신 매물은 가온부동산을 통해서만 임장 및 상담, 거래 가능합니다. 오늘 보신 매물에 관한 궁금증이나 가격 조정, 임장 요청, 매물 접수, 드론 촬영 문의는 영상 우측 상단 010-5000-3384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전남지역 전답 고향주택, 축사 창고 등 매물 접수 365일 받고 있으며 매물 드론 촬영은 무료입니다. 매물 접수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찾아뵙고 드론 촬영하고 유튜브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네모 반듯한 밭도 따로 매매합니다.
가온부동산의 모든 매물은 거래가 완료되면 비공개 처리됩니다. 유튜브에서 가온부동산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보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드론 날리는 여자 나주 가온부동산 박소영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